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큐 앤 에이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
Joey쌤의 큐 앤 에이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이메일로 공부에 관련한 질문이나 입시에 관련한 질문, 뭐 학교 생활에 관련한 질문 아래 보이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가능한 빨리 이메일 보내드리고 그 중에 여러분들과 공유하면 좋겠다 하는 사연을 골라서 이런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일 년, 일 년이 끝나가지고 어, 많은 학생들이 전학을 좀 고민을 하는 이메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Joey쌤의 큐 앤 에이는 특목고 일 학년 내신이 생각보다 낮을 때 특목고를 탈출해야 하나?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이 사연은 어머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안녕하세요. 답답한 마음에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유튜브를 보게 되었습니다. 부모 마음은 다 똑같겠지만 요즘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잘못된 선택을 한 건 아닌지 마음이 매우 심란합니다. 제 아들은 현재 고일이고 공주 한일고에 재학 중입니다. 매우 성실한 아이인데 워낙 똑똑하고 선행한 아이들이 많아서 내신은 사 등급, 오 등급 사이입니다. 수학은 삼, 사 등급 나오고요. 이 수학을 찝으시는 이유는 아마도 수학이 높은 과목에 속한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고일 모의고사는 거의 모든 과목 일 등급이 나옵니다. 한 번 영어가 이 등급이었고요. 꿈이 의사인데 혹시 이 학년 때 일반고로 전학가서 계속 일 등급을 한다면 수시로 의대를 쓸 수 있을까요? 저는 아이가 학교를 즐기면서 다니면 좋겠는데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고 아이가 나름 전학을 갈까 말까 하는 고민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야자를 많이 해서 자기주도 학습은 잘 되어 있습니다. 수시로 가는 게 쉬울 수 있는데 선택은 잘못한 게 아닌지 고민이 늘 됩니다. 이 학년 때 일반고로 전학 가도 될까요? 참고로 지역이 경기도 파주라서 파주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내신은 일 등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쁘시겠지만 조언 꼭 부탁드립니다. 이 학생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괜찮은 학생이에요. 네, 나쁜 학생이 아닌데 일단은 꿈이 의사잖아요. 이게 꿈이 의사기 때문에 이 어머님이 가진 생각 중에 가장 큰 거 하나를 버려야 돼요. 그게 뭐냐면 즐기면서 학교를 다니는 거? 네, 요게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laughs> 이 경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즐기겠어요. 좀 힘든 면이 있을 거예요. 어머님이 요런 건 좀 놔주시면 좋겠고, 지금 내신이 좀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일반고 일, 가가지고 전교 일 등, 뭐 이백 명 기준 일 점 이오를 계속 찍어주면 의대를 쓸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시는 건데 사실 저는 회의적입니다. 왜냐하면 일반고 가도 이 학생이 전교 일 등을 계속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괜히 일반고에도 아무리 파주 지역이고 아무리 시골 지역이어도 전교 일 등부터 한 팔 등까지는 아주 박터지게 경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괜히 전학 후에 뭐 적응하느라 이제 힘들기만 할 것 같고, 또한 이제 그런 좋은 학교의 컨텐츠, 좋은 학교의 선생님들과 지금 학교의 선생님들 또 차이가 나니까 요게 또 적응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힘들 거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전학을 했다고 해도 일 학년 때 사, 오 등급인데 이 학년 때 일 등급이어도 합산하면 이, 삼 등급 이렇게 되니까 일반고 이, 삼 등급이면은 사실 교과 전형으로는 경기도에 있는 학교를 가야 되는 거죠. 꿈이 의사니까 사실은 꿈이 의사잖아요. 그러니까 내신은 내신이지만 내신도 내신인데 수능이 만점이 목표여야 돼요. 목표가 되어야 돼요. 근데 지금 어머님께서 이제 이 아이, 이 아이, 이 학생과 어머님이 전학을 할까 말까 하는 이 기저에 뭐가 깔려 있냐면 모의고사가 올 일 등급이다 이게 깔려 있어요. 근데 일 학년 모의고사는 전혀 기준이 되지 못합니다. 이게 왜 기준이 되지 못하냐면 일단은 일 학년 모의고사는요, 수시를 중심으로 공부하는 특목고 학생들, 이런 학생들은 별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질 않아요. 물론 걔네들이 잘하죠. 잘하는데 공부를 안 한다고요. 그래서 걔네들이 나중에 어, 막 뛰어들어서 공부하기 직전 상태이기 때문에 걔네들이 번-, 반영이 안 됐고요. 두 번째는 N수생. 실제로 의대를 가려면은 고삼보다는 N수생을 이겨내야 되는데 N수생들이 포함되지 않은 결과예요. 요즘에 이제 재수생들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시로 대학을 가는 게 정시로 대학을 가는 것보다 쉬운 이유, 쉽, 쉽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맞아요. 맞는데 그 이유가 바로 N수생 때문이거든요. 네, 맞는데 꿈이 의사잖아요. 그러니까 쉬운 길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학생이 이제 행복하게 다니기보다는 치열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 어, 내신도 좀 이겨내고 그리고 정시 경쟁에서도 일 등급에 다 찍어줘야 돼요. 삼 등급, 삼 학년 될 때까지 계속. 그래서 지금 있는 학교에서 내신 경쟁에서 조금 더 이겨서 정시로도 다 일 등급을 찍어주면은 조금 의사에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그 늘 제가 의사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우리나라의 전체 고등학교 숫자보다 매년 의대에 가는 숫자가 더 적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우는 소리 할 때가 아니죠. 어떤 목표인지를 아셔야 돼요. 의사가 된다는 게 엄청 높은 목표고 그런 목표를 향해 전진을 하는데 훨씬 더 치열하게 공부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전학보다는 현재 있는 학교에 있는 게 좀 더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종합전형도 쓸 수 있고요. 다음은 두 번째 사연입니다. 저는 지금 그렇게 높지도 않은, <laughs> 좀 높지 않은 외고, 네, 아마 그냥 경기도에 이렇게 언저리에 있는 외고신 것 같아요. 외고에 재학 중이고 이번에 고이가 됩니다. 현재 등급은 이 등급 후반대고 수시로 상위권 대학을 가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요즘 블라인드 제도도 도입되고, 오, 많이 알아요. 공립 일반고는 학비도 무료라서 일반고에 전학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지금 아니면 전학을 못 갈 것 같아서 질문을 남깁니다. 외고 일 학년 성적도 이, 삼 학년 때 일반고로 진학을 하면 전학을 한다는 뜻이겠죠. 대입에 들어가서 일반고 성적이라고 생각할까요? 요게 이제 첫 번째 질문이고요. 제가 가려는 일반고가 두 곳입니다. 공립인데 이백삼십 명, 남녀 합반. 여기는 문이과 구별이 없이 과목 선택 자유고, 저는 이과 문과도 지금 고민 중이라서 이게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곳은 사립인데 삼백 명이 넘는 남녀 분반 학교입니다. 둘 다 내신은 쉽가, 쉽다고들 하는 데여서 일 등급 맞을 자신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지금 학교에서 이 등급 때 유지하는 게 좋을까요? 만약 올 일 등급이라고 가정하면 일반고가 좋을까요? 일반고가 낫다면 둘 중에 어느 곳이 더 좋을까요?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이 학생이 굉장히 심도 있게 고민을 했다는 게 느껴지죠. 자기가 전학을 한다면 타겟이 될 학교의 정원까지 다 분석이 돼 있는 상태인데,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외고 일 학년 성적도 이, 삼 학년 때 일반고로 전학을 하면 대입에 들어가선 일반고 성적이라고 생각할까? 이게 학생들이 아직 외고에 다니면서도 자기가 종합인지 교과인지 잘 모르는 건데, 종합전형으로 쓰실 거거든요. 대부분 외고 학생들이. 종합전형이면은 이게 전학을 하면 전학한 사실이 드러나게 돼요. 왜냐하면 학과, 학과의 목록이 너무 다르거든요. 그리고 교내 활동도 너무 다르고. 그래서 외고에서 이, 삼 등급 받던 학생이 일반고에서 일, 이 등급 받은 거구나 라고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수시 교과 전형으로 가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학적과는 상관이 없이 그냥 교과의 등급만 평균 내서 보는 거거든요. 그냥 수치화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외고의 이, 삼, 이, 삼 등급도 그냥 일반고에서 이, 삼 등급 받은 것처럼 그냥 들어갑니다. 평균으로. 그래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서 지금 학교에서 이 등급을 유지하는 게 좋냐? 만약 올 일 등급이라고 가정한다면 일반고가 좋냐? 사실 이 학생은 공부 잘하는 학생이에요. 외고에서 이 등급 쉽지 않아요. 근데 이과, 이 학생한테 가장 안타까운 거는 본인이 이과를 지원할 생각이 있는데 외고에 있다는 게 가장 안타깝죠. 예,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과 문제가 없다면, 그리고 최상위권 학교를 목표라고 생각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지금 학교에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전학을 했다고 생각하면 일반고에서 일반고로 전, 종합전형으로 쓸 거예요. 이 학년, 삼 학년 다 비교과 영역이 어, 외고 있을 때보다 별로 좋지 않을 겁니다. 어, 일반적으로는요. 축소된다고요. 외고에 있을 때보다는 아무래도 비교과 영역, 세부 특기 상황 이런 것들이 축소되면서 불리해지죠. 종합전형에서. 일반고로 전학했을 때 교과 전형을 생각해 보시면 외고에서 이 등급 후반에 받아놨잖아요. 요게 합산이 되니까 이, 삼 학년 때 일 등급을 싹 쓸어도 일 후반, 이 초반 이렇게 나와버리면 단국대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이 학생이 목표로 하는, 어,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은 쓸 수가 없게 되죠. 그러니까 따라서 지금 어떻게든 지금 있는 학교에서 경쟁을 하시는 게 유리한 상황이에요. 어, 지금 이 등급 후반이니까 이 등급 초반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보통 아무리 이렇게 언저리에 있는 외고여도 이 등급 초반에서 중반은 고려대를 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신 올려서 쓰시는 게 훨씬 이익이고, 거기서 이제 종합 전형으로 승부를 보시고 최저학력 기준을 방학 동안에 잘 맞춰서 수능 점수로 커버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사실 제가 전학 관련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전학하면 무조건 불리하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전학 없이 입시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오늘 막 특목고에서 일반고로 전학을 원하시는 두 가지 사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사실 이제 특목고든 일반고든 전학을 하시면은 입시에서 좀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있는 학교에서 최대한 노력을 하셔가지고 내신을 올려서 좋은 학교에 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 사연이 많은 외고 학생들과 또 일반고 학생들과 혹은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과 특목고 학생들에게 좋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Joey쌤의 큐 앤 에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